막 기사로 막 톰, 젠데이아 톰 홀랜드 언팔에 이러면서 막 쭈르륵 나오던데.
진짜? 헤어졌다고?
자,
대박.
안 돼.
남이 남이사 그런 우리랑은 상관없어.
헐. 톰 홀랜드 잘생겼어.
뭐?
<clears throat> 얘들아, 자, 우리가 기울기라는 게 x의 계수가 아니라 기울기는 원래 뜻이 뭐야? 직선이 뭔가 어 기울어진 정도를 표현하는 거야.
기울어진
직선이 기울어진 정도가 같다는 거야, 그지?
평행.
평행하거나, 그지? 원래 우리가 너네 그 일 학년 이 학기 때 그 점선면 배웠던 거 기억나니?
네.
맨 처음에 점선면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뭐, 뭐 꼬인 일치 이런 거 막 하면서 그랬어. 기억나?
네.
그래서 막 위치 관계를 해가지고
하나도 못 찾겠는데.
나 맞대.
이 위치 관계라는 게 뭐냐면 교점 개수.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만나냐 이거거든. 위치 관계라는 건 만나냐 혹은 그런 걸로 이제 분류를 하는 거거든. 우리가 이제 직선을 두 개를 볼 거야. 그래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의 종류가 이 학기 때 했어. 뭐뭐 있냐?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있고 평행하다. 즉 그러니까 얘는 교점이 몇 개? 한 개. 얘는 몇 개?
어.
어, 교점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 한글로 뭐라고 써? 만나지?
안
혹은 뭐하다?
평행하다.
평행하다. 다 같은 말이야. 얘가 그냥 이게 일치, 그지? 같은 놈 그냥 젓가락 두 개 이렇게 붙여놓듯이 일치하네, 일치. 그럼 이 경우에는 얘들아 교점이 몇 개라고 해야 돼?
무수히 많다.
어, 교점이 무한개, 무한개, 무수히 많다. 두 개 이상. 자, 직선은 교선, 교점이 무수히 많다랑 두 개 이상이다랑 똑같은 말이야.
왜냐면 교점이 두 개가 생기는 순간 얘들아, 직선이 교점이 두 개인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밖에 없어?
한,
한 개밖에 없잖아. 어? 교점이 어떤 두 직선이 여기하고 여기서 만나요. 그러면은 뭐 하나 직선 하는데 뭐 하나 어떻게 그릴 건데? 뭐 이렇게 그릴 거야? 그건 직선이 아니잖아. 그러니까 두 점을 만나는 지나려면 직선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교점이 두 개 이상 생기는 순간 얘는 무조건 일치야. 무슨 소린지 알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 얘하고 얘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면 얘는 공통점이 있어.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 경우랑 무수히 많은 경우 공통점이 있어. 뭐가 같아? 얘는 기울기가 같아. 일단 기울기가 같아야 돼. 아니, 기울기가 다른데 어떻게 일치해? 그지? 기울기가 같아야지 뭐 일치를 하든 말든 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기울기가 같은데 이제 일치를 하느냐 평행하느냐는 이제 떨어져 있냐 붙어 있냐 차이야. 근데 그게 누가 결정하냐면 우리는 보통 y절편이 결정해. 자, 무슨 소리냐면 원래 일차함수식의 y는 보통 우리가 ax 더하기 b 이렇게 쓰잖아. 근데 여기서 이제 a가 기울기고 b가 y절편이잖아. 그지? 근데 기울기가 같다는 건 뭐냐면 a가 같다는 거거든. a가 똑같은 놈이란 소리야. 근데 y절편까지 같으면 그냥 이 식 전체가 다 같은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그냥 일치하는 거잖아. 말 그대로. 맞아? 근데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달라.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달라. y절편이 얘는 여기고 얘는 여기야. 달라. 그럼 만나겠어? 안 만나겠어? 절대 안 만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식으로 치면 이런 거지. y는 뭐 x 더하기 일도 있고 y는 x 마이너스 일도 있고. 얘는 기울기는 같은데 y절편이 다르지. 그럼 얘는 맞나 안 맞나? 얘는 안 맞나. 그러니까 교점이라는 건 뭐냐면 <clears throat> 교점은 여기도 지나야 되고 여기도 지나야 되잖아. 그러면은 얘도 만족해야 되고 얘도 만족해야 되지. 그치? 근데 이거하고 이걸 동시에 만족할 수가 없어. 그걸 우리는 어떻게 확인해?
표? 그래프?
연립방정식.
음.
왜냐면 이거하고 이거하고 만약 같아야 돼? 그러면 얘를 연립방정식을 이렇게 두 개를 푸는 거야. 그럼 가감법을 이렇게 해봐. 그럼 빼면 어떻게 돼? 영은
일.
영, 더하기 이 이렇게 되지.
알죠?
이상한 일이 발생하지, 그지? 응. 그러니까 이상한 일이 발생한다는 게 왜 이렇게 되지가 아니고 이렇게 될 수 없다. 그러니까 동시에 만족할 수 없다는 거야. 그래서 안 만나는 거야. 그래서. 뭔지 알겠니? 어떨 때 안 만난다고? 기울기는 같고,
Y 좌표
어, 기울기는 같고 y절편 다를, 아, 얘는 같을 때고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다르면 평행한 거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 그래서 뭐 나머지 뭐는 뭐 그렇게 막 채원아, 이, 백이십 쪽 폈어? 이십일 번에 기울기 얼마야? 그림만 딱 보고. 그 기울기 얼마야?
음, 분의 사, 분의 사,
응? 오분의 사일까? 왼쪽 대각선인데 왜 양수가 나올까?
마이너스
여기가 오고 여기가 사라 그래서 오분의 사가 아니고 화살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따져야지. 얘가 플러스 오야 마이너스 오야?
마이너스
얘는 위쪽이니까 플러스 사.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기울기야, 그지? 근데 이제 마이너스 기울기가 마이너스 오분의 사인 게 이 번하고 삼 번이 있잖아. 그럼 답이 몇 번이겠니?
이 번이요.
이 번일까 삼 번일까?
삼,
삼 번이겠지. 왜? 평행하려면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돼?
아,
안 만나야 돼. 안 만나야 되니까 기울기는 같고 뭐만 달라?
Y
y절편만 달라야 돼. 그래서 삼 번이야. 그럼 이 번은 뭐야?
일,
일치. 일치. 자, 그냥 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보자. <clears throat> 이십구 번. 잠깐만. 이거 왜 체크를 안 해놨지? 자, 이십구 번. 그냥 뭐 기울기가, 그러니까 일 번은 뭘 말하는 거야? 오른쪽 위를 향한 직선이다. 얘는 뭘 말하는 거야? 뭘 보라는 거야?
오, 기울기.